늘 보고 싶어요. 김용택. 오늘 가을 산과 들녘과 물을 보고 왔습니다. 산골 깊은 곳, 작은 마을 지나고 작은 개울들 건널 때 당신 생각 간절했습니다. 산의 품에 들고 싶었어요. 깊숙이. 물의 끝을 따라가고 싶었어요. 물소리랑 당신이랑 한없이. 늘 보고 싶어요. 늘 이야기하고 싶어요. 당신에겐 모든 것이 말이 되어요. 십일월 초하루 단풍 물든 산자락 끝이나 물굽이 마다에서 당신이 보고 싶어서, 당신이 보고 싶어서 가슴 저렸어요. 오늘 가을산과 들녘과 물을 보고 하루 왼종일 당신을 보았습니다. 너무 먼 당신. 김용택. 초승달이 저녁 하늘에 걸리고 풀벌레가 밤을 새워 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 멀고 저렇게 생각하면 당신은 내게 너무 무겁습니다. 금세 질 달 보며 당신이 보고 싶습니다. 나는 당신의 강에 쉼없이 흐르는 물이고 싶습니다. 당신의 산과 들에 내리는 비이고 싶습니다. 당신의 바짓가랑이를 적시는 나는 아침 이슬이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의 마음 가장자리에 앉는 눈송이이고 싶습니다. 그이가 당신이에요. 김용택.
나의 치부를 가장 많이 알고도 나의 사람으로 남아있는 이가 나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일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사람이 당신입니다. 나의 가장 부끄럽고도 죄스러운 모습을 통째로 알고 계시는 사람이 나를 가장 사랑하는 분일 터이지요. 그분이 당신입니다. 나의 아흔아홉 잘못을 전부 알고도 한 점 나의 가능성을 그 잘못 위에 놓으시는 이가 가장 나를 사랑하는 이일 테지요. 그이가 당신입니다. 나는 그런 당신의 사랑이고 싶어요. 당신의 한 점 가능성이 모든 걸 능가하리라는 것을 나는 세상 끝날까지 믿을래요. 나는, 나는 당신의 하늘의 첫눈 같은 사랑입니다. 유월 김용택. 하루 종일 당신 생각으로 유월의 나뭇잎에 바람이 불고 하루 해가 갑니다. 불쑥불쑥 솟아나는 그대 보고 싶은 마음을 주저앉힐 수가 없습니다. 창가에 턱을 괴고 오래오래 어딘가를 보고 있곤 합니다. 느닷없이 그런 나를 발견하고는 그것이 당신 생각이었음을 압니다. 하루 종일 당신 생각으로 유월의 나뭇잎이 바람에 흔들리고 해가 갑니다.